풍수의 구운. 지금 구운이니까 이제 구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러면서 방향은 여기가 남쪽, 여기가 북쪽, 동쪽, 서쪽. 인데 지금 이제 구운이잖아요. 여기가 구자가 있는 여기가, 여기 궁 이름이 이궁. 이궁은 오행으로 화다. 자, 구운은 방향으로는 남쪽이고 팔괘로는 이궁이고 오행으로는 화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구운에는 화에 관련된 직업, 화에 관련된 산업, 화에 관련된 물질, 육체, 정신 이런 것이 뜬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방향은 남쪽이다. 그러면 무조건 남쪽이라고 좋냐? 그게 아니고 남쪽에 산이 받치고 있는 지역. 서울에서는 강남, 또 송파도 되죠. 어, 남한산성이 뒤에서 받치고 있지. 그리고 남쪽에 있는 나라. 중심이 여기야. 오자 있는데. 그러면 여기가 어느 나라냐면 중국이야. 중국에서 남쪽에 있는 나라. 먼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폴, 인도, 또 호주, 요런 나라가 구운에 발전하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팔운터야. 이 팔운이 언제 했었죠? 이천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리고 구운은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사십삼 년까지 이제 막 구운을 출발했어요. 이 이가 상징하는 게 뭐냐? 이괘가, 이괘를 괘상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돼요. 속이 비었어. 여기서 이제 불의 속성, 자, 화의 속성. 자, 타는 방향이 일정하다, 불규칙하다. 근데 불꽃이 이렇게 튀잖아. 이렇게, 이렇게. 화의 속성은 일단 화려하다, 밝다. 밝은 것을 뭐라고 하냐면 이걸 문명이라고 그래. 르네상스 생각나죠? 옛날에 화려했던 문명의 시대, 르네상스 시대, 그게 화야. 그리고 예술을 뜻해요.
그리고 이 화는 뭐를 뜻하냐면 정신을 뜻, 정신. 그러니까 이제 구운에는 정신 문명이 굉장히 발달한다. 정신이니까 되게 지혜롭다. 지혜로움을 추구한다. 명예를 추구한다. 이게 전부 화예요. 화하면 모든 걸 다 태워버리죠. 태우고 나면 다시 뭐해? 창조를 하지. 화하면은 파괴와 창조를 동시에 의미해요. 부시고 다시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변화가 급격하게 많이 온다. 변화가 되게 빠르다는 뜻도 있어요. 빠르다. 그러니까 사람의 성격도 빨라진다. 그리고 불같이 변한다. 성격이 성급하고 난폭해진다. 그러다 보니까 화병도 많이 생긴다. 또 밝은 걸 보는 거니까 눈병도 많이 생긴다. 눈병, 화병, 심장병. 그리고 지금 구운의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에이아이예요. 인공지능. 그 다음에 이제 양자 컴퓨팅, 빅데이터, 그 다음에 스마트 시티. 도시 전체를 전자화 시키는 거야. 그 다음에 위험한 거, 화잖아요. 전쟁이야, 전쟁. 화에 관련된 주식. 화에 관련된 주식은 전기, 전자, 에이아이, 우주항공, 방산. 자, 화운에는 전쟁이 많이 일어난다. 그래서 방산업이 뜬다. 그리고 또 화는 화려하니까 아름다움을 추구한다. 미용, 성형, 화장품. 또 이 구잖아요. 구, 구가 장수란 뜻도 있어. 장수. 그러니까 오래 살려면 건강을 신경 써야 되니까 헬스케어. 이게 화의 대표적인 산업이에요. 화는 또 예술이니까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구운의, 구운의 제일 중요한 숫자는 구자다. 그래서 전화번호, 차량번호, 비밀번호 이런 거에 구자가 들어가면 좋다. 그런데 이 구자는 끝자리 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구를 왕기수라고 그래. 기운이 가장 왕성한 수. 구자 다음에 좋은 게 무슨 숫자죠? 일. 그 다음에 구운에 득세하는 사람들. 여자. 자, 요게 중녀예요. 중년 여성 그런 뜻이야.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나이란 말이야. 그게 사십, 오십 대 아니야?
어쨌든 여성들이 사회활동에 많이 참가하는 시대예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일운으로 가잖아? 다시 일운으로 가면 요거는 중남의 시대예요. 이제 성격이 구운에는 이제 막 성급하게 돌아가는 변화가 굉장히 심하다. 참을성이 없다. 팍팍 내지른다. 화풀이를 많이 한다. 그러니까 치고받고 싸운다. 그러면서 이제 정신적으로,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종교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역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보급된다. 요거, 요 표를 읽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제 구운이면 중궁에 구가 들어가요. 요렇게 한 궁이 있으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의 의미를 아셔야 돼. 그러면 맨 밑에 한자로 쓰는 요 부분이 구운이다 그런 뜻이야. 구운이다. 이걸 운반수라고 그래요. 운반수, 운을 실어 나르는 수. 또 이걸 원운수라고 그래요. 원운수. 왼쪽 상단에 표시해주는 수가 산성이야. 영어로 마운틴 스타. 산성. 자, 이 산성은 산이란 뜻이에요. 산성은 뭐를 보느냐? 인보를 봐요. 인정을 봐요. 인정. 여기서 인정은 사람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건강, 직업, 인간관계, 명예 이런 걸 봐요. 인정으로. 왼쪽 상단에 있는 숫자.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숫자를 향성이라고 그래요. 향성. 이 향성을 다른 말로 수성이라고 돼. 즉 물로 보는 거야. 물로 기륭을 보는 거야. 산성은 산으로 기륭을 보고, 향성은 물로 기륭을 보고. 그럼 이 향성으로 뭐를 보냐? 재물운을 봐요. 그러니까 산성하고 향성을 통해서 뭐를 보냐? 건강운, 인간관계운, 명예운, 재물운 이런 걸 보는 거야. 그럼 여기서 산성이 중요한가 향성이 중요한가? 일단은 향성을 제일 중요하게 봐요. 재물. 그 다음에 산성과 향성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상생으로 가는지 상극으로 가는지, 또 이 운반수하고의 관계는 어떤지, 이렇게 한 궁에 세 개씩 배치되는 숫자를 보고 또 각 방위에 있는 산수의 배치, 그러니까 산과 물의 형태와 구조, 흐름, 그 다음에 거리, 원근, 양의 대소, 크기의 대소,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비교해서 기룡을 봐요. 자, 구운은 중궁에 구자가 들어가면 낙서 원단반 숫자에서 이렇게 배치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방향이, 자, 여기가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이죠. 예, 북쪽에서 남쪽을 보는 남향집이다. 그러면 자, 여기를 뒤에서 이렇게 이 뒤, 이걸 좌궁이라고 그래요. 좌궁. 여기가 센터예요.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뒤, 여기는 앞, 향이야, 향. 여기를 향궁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좌궁에 있는 숫자가 오죠? 오가 산성이야. 뒤는 산이 받치고 있어야 돼. 배산임수. 배산임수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는 산, 앞에는 물. 그러니까 뒤에서 오는 숫자는 산을 뜻하는 수야. 산을 뜻하는 수. 그 숫자가 오자예요. 그래서 요 오자는 왼쪽에 이렇게 삼각형 표시를 해줘요. 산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향궁에 있는 숫자 사, 사를 향성으로 이렇게 끌고 와요. 그리고서 이 오자하고 사자를 또 이 순서대로 돌리는데 여기서 부호를 배정받아요. 자, 예를 들어서 산성이 양이고 향성이 음이다. 그러면 여기가 이 부호가 양이면 원단반 순서대로 숫자가 늘어나요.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얘는 마이너스잖아요. 그럼 하나씩 빼죠. 역행. 사, 삼, 이, 일, 구, 팔, 칠, 육, 오. 그러면 구운이잖아요. 구운에는 이 구자가 왕기수라고 했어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숫자가 구자예요. 그럼 구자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는 거야. 여기 있죠? 어디에? 향궁에. 향궁에 구자가 있죠. 산성도 구, 향성도 구. 그러면 숫자가 산성, 향성 두 개죠. 이 숫자를 뭐라고 하냐면 별이라고 그래요. 별. 이게 성이야, 성. 이 숫자를 성이라고 그래요. 왼쪽에 있는 숫자는 산성, 오른쪽에 있는 숫자는 향성. 그러니까 각 궁마다 산성, 향성, 산성, 향성, 산성, 향성 이렇게 돼요. 이 숫자가, 숫자가 일로 갔다 일로 갔다가 돌아다니잖아요. 그리고 숫자가 날아다닌다 해서 비성이에요. 비성. 플라잉 스타. 이 숫자가 막 움직이는 걸 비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표를 비성반이라고 그래요. 비성반.
이 비성반 중에서 이 향궁에 왕기수 구자가 두 개 모여있죠. 그러면 별이 두 개죠. 성이 두 개지. 이게 쌍성이야. 쌍성. 쌍성이 모여있다. 어디에? 향궁에. 그래서 이거를 쌍성회향이라고 그래요. 구운에는, 자, 이제 이거 표를 만들어 보면은 뒤에 좌궁에 구자가 오는 경우도 많아요. 뒤에. 그거를 쌍성회좌라고 그래요. 그래서 구운에는 쌍성회향하고 쌍성회좌밖에 안 나와. 두 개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방향이 전부 다 이십사 좌향이거든요. 이십사 좌향 중에서 열두 개가 쌍성회향, 열두 개가 쌍성회좌예요. 근데 자, 아까도 얘기했잖아. 제일 중요한 게 재물이에요. 재물운이 좋으려면 쌍성회향 좌향을 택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왼쪽에 있는 구자는 산을 뜻한다고 그랬어요. 오른쪽에 있는 구자는 물을 뜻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무슨 얘기가 나냐면 활성화 시켜준다는 얘기는 활성화. 뭐를 활성화 시켜주냐? 구자를 활성화 시켜준다. 그러니까 산성을 활성화 시켜준다. 산성을 활성화 시켜준다는 얘기는 인물이 잘 되게, 건강하게, 여기 있죠. 인간관계가 좋게, 명예가 좋게, 그렇게 되도록 활성화 시켜준다는 얘기야. 뭘로? 최고 좋은 게 실제 산이에요. 그런데 실내에서는 산을 갖다 붙일 수 없으니 산 그림, 풍경화, 수정, 그 다음에 벽, 책장을 놔도 되고, 그러니까 단단한 벽을 막을 수 있는 구조, 그것도 산성 활성화시키는 거야. 그런 걸 어디다 놔? 구자가 있는데. 구자가 여기 있죠? 또 구자 다음에 좋은 게 일자라겠죠? 일자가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그러면 일자도 좋은데 이 좌향은 앞에도 좋고 뒤에도 좋은 거야. 어디 기운이 더 세요? 여기가 더 세지. 왕기니까. 여기는 베란다에 있을 가능성이 많잖아. 향이니까. 베란다에다 그림을 못 걸잖아요. 그럼 뒤에다 걸어야 되잖아. 여기다 걸어놔도 좋다. 어떤 그림? 산 그림. 아까 얘기한 거 산 그림, 수정. 그 다음에 진짜 수정을 여기다 갖다 놓으면 더 좋아요. 그림보다 실제로 물건을 갖다 놓으면 더 좋아. 수정구, 천연수정 이런 거. 여기는 향성이니까 물이야. 그럼 물을 활성화시킨다. 그러면 물이 거기 있으면 좋다야. 근데 제일 좋은 물은 뭐야? 강물이야. 강물, 바닷물, 호수, 시냇물 이런 것이 여기 있으면 좋죠. 여기에서 물이 이렇게 환포하고 흘러가면 최고 좋아. 근데 물이 없다. 그럼 실내에서 물을 활성화시키는 방법.
그것이 이제 최고 중 분수대야. 물레방아. 근데 실내에도 물레방아 놓을 수 있죠. 물그림 또 금붕어 그림, 잉어가 뛰어노는 그림, 새우 그림 이런 거 좋다고. 이게 다 물과 관련된 거야. 또 물과 관련된 거 많아요. 거북이, 두꺼비, 그 다음에 수생식물. 이왕에 화분을 놓으려면 여기다 수생식물을 놓으면 더 좋다 이거지. 그 다음에 또 재물을 상징하는 거. 삼족 두꺼비, 용. 용은 물을 먹고 승천하죠? 코끼리. 이런 거 다 물에 관련된 거야. 이런 음수와 양수상을 통해서 향성을 활성화시켜주면 재물운이 불어난다. 그래서 오늘은 비성반에서 운반수, 산성, 향성, 그리고 산성과 향성을 활성화시키는 방법.